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 및 특징, 매력 알아보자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 여자는 본인이 쉽게 다룰 수 있는 남성에게는 매력적으로 느끼지 못합니다. 무엇이든 내가 원하면 해주고 아프면 약도 타다 주고 처음에는 고마운 감정이 앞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이 쉽게 보이고 연애도 긴장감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쁜 남자는 대화를 해도 순순히 받아주기보다는 한 번씩 심기를 건드리면서 마음을 전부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자는 오기가 생기면서 더더욱 소유하고 싶어지고 그 사람 매력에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외모가 이쁜 사람일수록 오히려 나쁜 남자에게 더 끌리는 이유가 본인은 지금까지 살면서 남자 때문에 힘들어 본 적도 없고 항상 그 위에서 군림했기 때문입니다. 그 심리를 잘 알기 때문에 되려 그것을 이용하고 상대방의 심리를 흔들 수 있는 것입니다. 착한 남자와는 대화를 해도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반면에 나쁜 남자는 대화를 나누면 짜증은 나지만 왠지 모르게 관심이 더 가고 상황 자체가 지루하지 않고 긴장감도 있으며 재미가 있습니다. 일부 못된 사람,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약간 안 좋은 의미로 해석되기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나쁜 남자는 예의 없고 경우도 없는 그런 사람을 일컫는 것이 아니라 여성의 마음을 잘 간파하고 흔들 수 있는 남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본인들의 매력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패션, 키, 목소리, 체형 등 본인만의 장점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고 있고 그 점을 부각시키는 방법이 뛰어납니다. 상대방 여성의 성격, 외모, 취향에 따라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쁜 여성이면 자존심을 살짝 건드려서 자극을 준다거나 감성적인 여자면 모성애를 자극해서 불쌍한 척 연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연애에 긴장감이 있고 신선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여자들이 나쁜 남자에게 호감을 갖고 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쁜 남자 특징 및 매력. 그녀가 1순위가 아니고 삶에 또 다른 목표가 있다. 약속 시간에 늦으면 괜찮다는 말보다는 잘못된 점을 지적하며 가리킨다. 위험을 감수하고 여자에게 보여줄 때는 보여준다. 여자가 도발해도 무시하거나 농담으로 받아친다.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다. 아쉬울 것 없이 행동한다. 여자가 남자를 쫓게 만든다. 말과 행동이 대담하다. 여러 여자에게 가능성을 열어둔다. 항상 본인이 최고이고 자신감이 있다. 지는 것을 싫어하며 승부사 기질이 있다. 스킨십이 자연스럽다. 차가워 보여도 남성미 있고 매력적이다. 여자를 테스트한다. 다른 사람의 시선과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감정을 모두 털어놓지 않고 오히려 궁금하게 만든다. 상대방이 오기가 생겨 집착하도록 만든다. 대화에서 무엇 하나 쉽게 마음을 주지 않는 워딩을 선택한다. 연애에 아쉬움이 없다. 여기까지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와 특징, 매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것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착한 남자도 분명히 매력이 있고 그 진정성을 알아보는 여자도 많습니다. 다만 왜 쉽게 끌리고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초점을 맞춘 것이니 큰 오해는 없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